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염정아 씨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지우 씨, 송하윤 씨, 그리고 이서진 씨, 유해진 씨, 이재경 감독님, 그리고 윤경호 씨 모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을 하겠습니다. 포토타임 감사합니다. 자, 포토타임 네. 완벽한 타인의 주연들이 무대 위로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완벽한 타인 화이팅을 먼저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화이팅! 왼쪽 보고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진웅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내주셔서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지나가시던 분들은 계속 지나가셔도 되고요. 예. 아무튼 예, 정말 간만에 예, 아주 유쾌하고 아주 재미난 이야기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돼서 너무 흥분됩니다. 오늘 여러분 즐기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예, 오늘 날이 되게 진짜, 예?
귀여워요라고 말씀하셨어요.
아유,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날이 되게 가을가을한데 이런 날에 보기에 참 좋은 영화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영화 관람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무대 인사 때 잠시 뒤에 다시 또 뵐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